상대는 뭐 미드냥이나 반즈냥이겠죠. 근데 저는 얼방으로 뚜까 패고, 한국 최고의 돛거 플레이어 로맨틱 겨드랑이 우승했으니까 인정. 이거 이기면 로맨틱 겨울 대신 제가 블리즈컨을 나가기로 했습니다.
반가워요.
그러고 싶네요.
반갑네, 여행자.
요새 얘 어그로덱 되게 좋아하네.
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.
와, 어그로덱 정말 좋아하네요. 자, 이거 하수인 레드 두 장 정도인데 재수있게 샥샥 피하면 좋아요. 헛소리가 느셨네요. 무슨 말이야. 본체 본체! 그렇지. 큽니다. 좋아요. 들어보고 수행사제. 여기서 이것도 좋지만 수행사제가 훨씬 좋겠죠? 이거 내놓으면 상대가 여기다 속사 혹은 저 장궁 혹은 사냥개 조련사 이런 거 발라야 되거든요. 근데 단검까지 쓰니까 조련사가 없을 수도 있고. 하지만 로맨틱 겨울이 이길 거라 상관, 무슨 말이야. 나 철면수심이에요. 아, draw thank you. 아, 좋아요. 횃불 이런 거? 어. 이러면은 먼저 잡고 이걸 써도 되고요. 어차피 데미지가 그렇게 세진 않거든. 겁먹을 필요는 없습니다. 잡고 드로우 한 장 보고요. 횃불 좋아요. 얼굴이 뽀송뽀송하다고? 뭐 원래 그랬지 뭐. 개풀? 핫쭈? 너무 너무 달리는 거 아니에요? 로맨틱 겨드랑이님? 로맨틱 겨드랑이님 너무 달리는 거 아니에요? <clears throat> 닉변빵은 아니고요. 사자, 장궁. 되게 아픈데? 너무 많이 맞았어 초반에. 카메라 연장.
얼의 예언자를 쓰고 얼창까지 본체를 얼려놓은 다음에 이번 턴에 버티고요. 다음 턴에 내가 얼방에 횃불을 쓰면서, 얼창은 좀 아까울 수 있는데 살상 괜찮아. 이러면 얼방 걸어놓고 알렉턴까지만 버티면 되거든요. 아, 스코어는 지금 영승 일 패. 여기서 근데 얼방을 걸어야 되는데 하, 이거를 차라리 과감하게 내는 것도 생각해볼 만해요. 근데 얼방 걸어서 살아도 다음 턴에 두 번째 얼방 안 나오면 못 이기기 때문에, 봐봐, 여기서 얼방 걸어서 상대가 뺄 거면 때리고 때리고 뺀단 말이야. 그리고 본체를 얼릴 게 없어. 저는 여기서 타우리산을 내겠습니다. 잠깐만, 조졌네. 자, 괜찮아요. 괜찮아요. 아직 괜찮아요. 상대 <laughs> 드루이드 남았는데 전사 법사 드루가 있으니까 이길 수 있습니다.